새벽이면은 금강경 독송을 하는데요.
네.
거기에 10회 장엄정토분에 가서 응무소주 이생기심하고 그게 이제 혜능대사님께서 그 소리에 깨달으셨다 그러고 저는 왜 맨날 이것도 깨닫질 못하는 것 같고 <laughs> 또 수지독송하라고 그러고 이제 또 16분에 가서 장엄 아니야 능정업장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누가 저를 괴롭히면은 금강경의 내용 말하면 이제 업장소멸되느라고 그런 거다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오늘 다 고준한 질문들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 꿈에 제가 이제 심장 수술을 했는데 그 전에 2년 전에 심장 수술할 때 꿈에 이제 뭐라 그러냐면 시생멸벽 생멸멸이 정멸위라 그거 하고 금강경에 응무소 이생기심하고 또 능정업장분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와, 박수 한번 치세요.
<laughs>
네, 지금 하나씩 하자고.
네.
네, 제일 먼저 해야 될 질문은 응무소주 이생기심 했으니까, 자, 응무소주 이생기심은 무슨 말인게? 응무소주 이생기심. 저는 이런 어려운 거 잘 몰라요. 혹시 뭐 소주가 없다 소린가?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분별 안 한 상태 이 말입니다. 분별 안 한 상태. 이걸 모르고 자꾸 분별한 상태에서 어떤 마음을 내는 건 줄 아니까 그래서 문제가 생겨요. 예? 분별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이 나와야 된다. 이걸 이생기심이라고 그래요. 이걸 그렇게 해석 안 하면 그 진가 뭐 그 뒤에 나오는 머문 바 없는 무주상보시하고 연결이 안 돼. 분별을 해버리면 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건 무주상보시가 안 돼요. 그래서 이거 해석할 때 분별 안 한 상태에서 나옴을 이야기한다는 것을 꼭 새겨야 됩니다. 그래야 뒤에 하고 딱 맞아서 무주상보시 하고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별 안 한 상태는 내가 많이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넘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능쟁업장분이 16장에 나온대. 16장에 능쟁업장분, 업장분, 능정업장분. 이거는 뭐냐면 업장이 능이 다 깨끗하게 소멸된다는 거야. 예. 이 16장 이야기는 금강경 잘 들어야 돼. 아, 이거는 사람들이 그동안 금강경뿐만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기도 열심히 하고 막 착하게 살고 막 잘했는데, 아이 생판 나 본 적도 없는 사람이 사람들 많은 데서 나를 망신을 시킨 거야. 아, 저 사람이 나쁜 일을 했다, 뭐 훔치갔다, 이렇게 완전히 뭐 망신을 다 시킨 거야.
혹은 처음 봤는데도 괜히 시비를 걸고 막 열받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경우를 여러분 겪을 거예요. 이런 게 여러분이 이제 이해가 안 돼서 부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윤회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인연이 만남으로 연결되어 있다. 만남으로. 요 점을 여러분들이 살피시라는 대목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그분한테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그분이 나를 열받게 한다든지 망신을 준다든지 혹은 막 천대하거나 무시하거나 갈시하거나 이러면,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부처님 하냐면, 지금 이번 생에서 그 사람 내가 만난 적도 없고 자기가 잘못한 것도 없어요. 분명하잖아요. 이번 생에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선세의 제업으로 일어났다고. 선세. 선세. 여기 먼저 세상이니까 얘는 과거라고 하면 돼. 이미 지난 과거의 제업으로, 선세 제업으로 얼마나 잘못했냐면 지옥 갈 정도로, 안 그러면 아기 귀신이 될 정도로, 짐승의 몸을 받을 정도로 자기가 엄청 잘못한 적이 있는데, 워낙 자기가 금강경 독송도 하고 마음도 잘 쓰고 이쁘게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 앞에서 망신당하는 정도 혹은 열받는 정도로 그 과거에 지옥 아기 축생 사막도에 떨어질 만큼 잘못했던 것이, 그렇게 하면 망신당하고 열받고 뭐 좀 속상한 정도로 딱 업장소멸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업장소멸 시켜줘서 덕분입니다를 바로 하라는 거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니까 당덕 아뇩다라 삼량. 업장도 소멸. 즉시 업장도 소멸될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깨닫고 싶어하는 세상의 깨달음을 당장 얻어버린다. 당덕 아뇩다라 삼량. 세상의 깨달음을 당장 얻는 방법은 남편과 아내 사이에서 제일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열받게 하면 탁부입니다 이러면 당덕 아뇩다라 삼량. 네. 혹시 남편이 내 깨닫도록 도와주는 남편이 옆에 계신다, 그런 분들은 걸림돌이 아니고 디딤돌. 대박이 대박. 오늘부터 나는 복이 너무 많아. 우리 남편은 꼭 내 깨닫도록 계속 찬스를 주고 있구나. 예. 어제도 저한테 상담하는 분이 있어요. 남편이 자기가 스님 법문을 좀 듣고 싶은데 꼭 그 시간에 자기 좋아하는 프로를 딱 틀어가지고 일부러 약을 올린다는 거야. 그래서 스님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래서 그럴 때는 선수를 치라 그랬어. 여보, 당신 좋아하는 프로 내가 틀어줄까? 막 이렇게 하면 미안해가 오늘 당신 보고 싶은 거 들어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선수를 치요, 선수.
그렇게 하라고 내가 이야기했는데, 그거보다 더 대박은 자기가 볼라 할 때 딱 심장 틀어지게, 그지? 하면 업장 소멸시켜서 덕부입니다. 이러면 너무 길어. 긴 거 하지 마라 그러잖아 내가. 그냥 덕부입니다. 이러면 업장 소멸도 되고 세상의 깨달음을 얻는데, 이것보다 빨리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없어요. 그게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빠른 시간에 깨닫도록 도와주는 분이 이 지구상에서 나한테는 가장 좋은 고마운 분이에요. 그분이 항상 가장 가까이 옆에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도저히 못 살겠다고 헤어져야 되겠는, 지금 대박 터지게 뭐 세상의 깨달음을 얻도록 도와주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줄 모르고. 그래서 금강경 16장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 내가 가장 보기 싫었던 그 사람이 나한테는 가장 고마운 분으로 뭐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들으라 하는 큰 법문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저 대목을 보고요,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왜? 참회했다고. 그동안 열받게 한 사람 욕하고 했던 거를 다 참회한 거예요. 나를 깨닫게 해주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 줄 모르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지금 제일 잘해요. <laughs> 제일 고마운 분이라고. 여러분 눈치챌 거예요, 아마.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재행은 무상이라 시생멸법이니, 시생멸법이니 생멸이 멸이하면, 생멸이 멸이하면 적멸이 유락이라. 적멸이 유락이라. 요 앞에 대목이 하나 더 있어. 재행은 무상이라. 재행은 무상이라. 요거는 이제 부처님 마지막 법문하시는 열반경이란 경전의 총체적인 엑기스를 사구게로 딱 모아놨는 게 이게 재행은 무상이라 이 말은 이제 이게 항상 그대로 안 있고 이게 무상이란 말은 변한다 이 말이에요. 이 재행이란 말, 이걸 해석을 잘하라고. 재행이란 말 저 단어에 답이 다 있어. 저는 움직이면, 작용하면, 분별하면, 일으키면 반드시 이걸 뭐 변하게 돼 있는 놈이야. 요 해석을 잘해야 된다. 하여튼 작용을 하면, 사용하면, 움직이면 이거는 무조건 생긴 거라서 사라지게 돼 있다고. 재행은 무상한 거예요. 요걸 잘 알아야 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분별이나 생각이나 마음이나 모든 거는 다 우리가 일으킨 거라서 반드시 사라진다. 그래서 무상한 거야. 그래서 그게 뭐야? 시생멸법이라. 그거는 생겼으니까 멸하는 놈이다. 이렇게 이 사람, 이걸 한 번 더 설명한 거야. 그 놈은 생겼으니까 멸하게 돼 있어. 요걸로 딱 끝나면 좋겠는데 생멸이 멸이 하면 이거는 뭐냐면 생기고 멸하는 것이 멸했다 이 말은, 생기고 멸하는 게 멸했단 말은 작용 안 하면, 분별 안 하면, 아시겠습니까? 분별 안 하면 그때는 적멸위락이라 고요하고 평온하고 영원한 행복이 그 자리에 늘 있다. 분별 안 하면. 그렇게 이 단락이 열반경인데 열반경은 마지막 가르침이라서 총정리라니까. 위에 두 대목은 작용해서 분별해서 생각을 일으켜서 마음을 사용해서 할 때는 생겼다 없앴다 생겼다 이렇게 하는 거란다. 근데 만약에 작용 안 하면, 분별 안 하면, 사용 안 하면 그럴 때는 특별한 게 또 있다. 뭐 그때는 너 마음이 그냥 편안한데 그게 바로 완전한 열반이고 영원한 행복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행복을 얻으라고. 그러니까 분별 안 하면 영원한 행복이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건 수준 낮은 거야. 분별해도 끄떡없는 영원한 행복. 왜? 분별했다 사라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뭐 집착만 안 하는 거야. 바람 불더라도 신경 안 쓴다 이 소리예요. 이제 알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분별을 안 해서 영원한 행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분별을 하면 반드시 사라진 줄 알아 사람은 그 분별을 집착하지 않고 고집하지 않고 그걸 그냥 두고 할 일 한다. 그 무슨 할 일? 향기가 많이 나고 향기가 오래 가고 향기가 멀리 가는 일만 그냥 부득부득 한 발 한 발 하고 있는 삶을 살아라. 그게 영원한 행복, 적멸위락이란다. 이렇게.